삼월 신뢰가 싹트는 학부모 전화상담, 학부모 상담 주간이 가까웠습니다. 흔히 교사들은 학부모와의 관계를 가깝고도 먼 당신이라고 표현합니다. 같은 편인 줄 알았는데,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자녀의 이해관계 앞에서 순식간에 돌변하는 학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배신감이 들고, 그러다 보니 자꾸만 멀리하고 싶기 마련입니다. 부담되는 만남이겠지만 그래도 교사는 학부모와 아이를 위한 일 년짜리 계약 동반자 관계입니다. 학부모 상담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역시 학생이라는 주인공이 없는 상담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사는 교실에서의 기억을 가지고 학부모님은 가정에서 길렀던 기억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의 기억 속에 왜곡되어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더 치밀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학부모님을 아이의 전문가로 인정하기입니다. 학부모 상담의 내용은 주로 교우관계, 생활태도, 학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아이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 학부모입니다. 아이의 출생, 성장 과정, 성격, 잘하고 못하는 것 등 부모님만이 잘 알고 있는 것, 아이에 대한 전문가를 모시고 아이에 대한 충분한 이야기를 듣는다는 생각으로 임해야 됩니다. 두 번째, 첫 만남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이끌어야 됩니다. 자칫 학부모 상담을 하다 보면 교사의 기준에 따라 평가하거나 학부모의 말에서 학생의 문제 행동의 원인을 찾으려는 교사도 있습니다. 다음에 무슨 이야기를 하지? 라는 생각에 상담에 집중하지 못해 공감해주지 못하는 선생님께 실망하는 학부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만남은 긍정적인 경험으로, 그래서 많이 바쁘실 텐데 자녀를 위하는 마음으로 따로 시간 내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의 사랑 덕분에 경철이가 이렇게 잘 자랐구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전화 상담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를 위해 학부모 상담을 신청하고 전화통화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헤아려서 학부모 상담에 임하기 위해서 애쓴 노력을 인정해 주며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학기초 상담은 학업 상담보다 학교 적응 상담이어야 됩니다. 자칫 지난 삼월에 치른 진단평가 결과나 처음 치른 단원평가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꺼내다간 학부모 상담의 시작부터 자녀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기 때문에 삭막하고 답답한 감정을 토로하게 되기 쉽습니다. 세 번째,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작은 그동안 학부모님의 노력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훈이가 주의 집중도 못하고 너무 산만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제 학부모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학부모님이 아이에 대한 조언을 구할 때 무언가 전문가의 입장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머릿속만 복잡할 뿐 대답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대답하지 못하는 자신이 부끄럽고 교사라면 이럴 때 척척 대답이 나와야 할 것 같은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땐 교사가 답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학부모님이 해온 것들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해오셨나요? 학생의 문제는 과거부터 있어왔던 문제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부모님이 시도한 노력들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대화의 시작을 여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의 경우 지금의 자녀 문제에 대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교사에게 알리고 그것에 대해 격려를 듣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비교적 효과가 있었던 방법은 무엇인가요? 효과가 없었던 이유가 무엇라 생각하세요? 교사의 평가보다 학부모님 스스로 평가하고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영이가 수학에 약한데 학원을 다녀야 될까요? 이런 학부모님들의 질문에 일일이 답을 하다가 어느 순간 막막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어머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은 어색한 분위기를 깨거나 자녀 교육에 관심 많은 학부모로 비춰지고 싶어서 형식적으로 묻는 질문인지 정말 답을 구하는 질문인지 파악함으로써 불필요한 답을 위해서 쏟는 선생님의 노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열린 질문은 학부모님이 충분히 자기 이야기를 꺼낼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특히나 학기 초는 선생님보다 학부모님이 더 많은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학부모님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은 역시 교실 속에서 내 자녀가 어떻게 친구 관계를 하고 있는지 교우 관계입니다. 적어도 이 부분만큼은 선생님이 따로 준비하고 전문가적인 식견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서준호 선생님의 토닥토닥 우리 사이를 통해 가지고 아이들이 반 친구들 간에 어떤 원한에서 어느 정도 가까이에 있는지를 파악하게 하거나 또는 교우관계 조사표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이런 구체적인 교우관계 조사 자료를 활용해서 학부모님들이 더욱 신뢰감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부담스럽겠지만 학부모 상담의 최대 수혜자는 누구일까요? 저는 역시 교사라고 생각합니다. 학부모 상담을 통해 학부모와의 협력적인 관계 구축, 교육활동에 대한 신뢰감, 학생 교육에 대한 동반자 관계 형성 등 의미 있는 학부모 상담이 되기를 바랍니다. 학부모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이후 피드백입니다. 학부모님과의 상담 결과가 한 해 아이 교육으로 이루어져서 아이에게 하나하나 변화가 이루어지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